안녕하세요. 인물정리입니다. 특유의 짝눈, 매력적인 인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인물은 배우 김도완 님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김도완 님은 1995년 3월 8일생으로 키 186cm, 체중 71kg의 우월한 피지컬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혈액형은 B형이며 가족관계로는 부모님, 남동생, 그리고 반려견 루이가 있다고 합니다. 드라마. 김도완님은 2017년 웹드라마 17에서 지은우 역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압도적인 교복핏으로 많은 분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이후 김도완님은 또 한 번 플레이리스트의 웹드라마 옐로우에 출연하여 하이틴 전문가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밴드 보컬 남지훈 역으로 연기력을 뽐냈습니다. 이후에도 김도완님은 매년 한두 작품씩 꾸준히 연기 활동을 이어왔으며 2020년 인기 드라마 스타트업에 출연해 최근 주가를 올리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화보. 186이라는 모델급 기럭지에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한 몸매를 자랑하는 김도완님은 연기 활동 외에도 다수의 화보 촬영도 진행을 하셨습니다. 2017년에는 나일론 화보를, 2019년에는 데이즈 9월호와 BNT 화보, W코리아 화보를 촬영하시고 2020년 2월에는 나일론 화보를 촬영하셨습니다. MBTI. 김도완님의 MBTI는 열정적인 중재자라 불리는 INFPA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INFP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고 귀찮은 일과 엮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한다고 합니다. 또한 예술을 동경하고 남에게 신세지는 것을 불편해하며 평소에는 작심삼일인 경우가 많지만 하나에 꽂히면 그것만 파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배우님과 일치하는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나요? 남친짤. 수많은 남친짤을 보유한 김도완님은 배우님의 인스타만 둘러보아도 심쿵 유발하는 사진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독서. 김도완님은 평소 촬영이 없을 때는 반려견 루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독서를 즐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김도완님은 책 읽는 것을 좋아하는 편이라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작품을 읽는 편이고 읽는 것뿐만 아니라 글을 쓰는 것도 좋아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일기도 쓴다고 합니다. 롤모델. 김도완님의 롤모델은 배우 조승우님으로 조승우 선배의 연기를 보고 있으면 어느 순간 조승우가 아닌 캐릭터 그 자체로 보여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조승우 선배처럼 연기 스펙트럼이 넓은 배우로 성장하고 싶다는 김도완님은 만약 자신이 노래를 잘하게 된다면 뮤지컬에도 도전을 해보고 싶고 관객과 호흡을 맞추며 연기할 수 있는 연극에도 도전해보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김도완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안구정화 잘 하셨나요? 혹시나 저의 못난 목소리가 안구정화에 방해가 된 건 아닌지 조심스럽게 걱정이 됩니다. 혹시라도 영상 시청 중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